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Seven days of torture, seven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Oh my god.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부르고스 십삼 일차. 오늘 이십오 킬로미터 걸어서 쌈볼? 쌈볼까지 갑니다. 일곱 시에 출발했어요. 일곱 시. 부르고스에서 한 일곱 시경에 출발해서 다음 마을까지 한 십 킬로미터 남짓 걸어왔습니다. 아, 어제 호스텔이 municipal인데 십 유로밖에 안 했고요. 시설이 엄청 좋았어요. 지금까지 알베르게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부르고스 대성당 뒤쪽으로 올라가시면 좋은 알베르게가 있습니다. 어, 침대 수는 많은데 화장실이 하나라서 그게 좀 안 좋긴 한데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같이 오시는 선배님이 식은땀도 흘리고 몸이 안 좋다고 하셨는데 찬바람 쐬면서 걸어오시니까 조금 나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몰랐는데 개인적으로 그 음성으로 여행 기록을 남기시나 봐요. 그래서 좀 앞으로 빨리 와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몇 시간 걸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음 마을이 눈앞에 보이네요. 어, 십 킬로미터 걸어오는 동안 도시 통과하는데 거의 한 시간 걸린 것 같고요. 그 도시 외곽 쪽에 대학이 하나 있는데 거의 캠퍼스를 저희가 통과해서 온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이 계속 옆에 나무 그늘도 없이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가고 싶어도 잘 못 갔어요. 아까 도시 주-, 빠져나올 때부터 갑자기 뒤에서 사람들이 막 쫓아오기 시작하더니, 아, 사람들이 부르고스에서 갑자기 많이 나타났어요. 전에는 뭐 한두 명 보일까 말까 했는데 오늘은 부르고스부터 사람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 제꼈어요. <laughs> 뒤에서 쫓아오는 사람들 다 제꼈어요. 쟤는 왜 저러냐고 물어보면은 저는 화장실이 급해서 빨리 갔다고 할 겁니다. 실제로 화장실도 가고 싶고요. 아, 사실 밥을 먹고 출발하고 싶었는데 십 킬로미터 이상 걸어가면서 배가 고플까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괜찮고 그냥 화장실만 좀 빨리 가서 해결했으면 좋겠네요. 아, 이게 신발 밑바닥이 점점 얇아지는 게 느껴져요. 신발 안에 들어가는 돌 이런 것도 좀 신경 쓰이고, 그런데 그래도 오늘이 십삼 일 차인가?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산 가방은 여전히 무거워요. 가능하면은 디자인 예쁜 것보다 가볍고 주머니가 많고 편의성이 좋은 가방으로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새 가방인데 예뻐서 샀거든요. 아마 이게 단종된 걸로 아는데 켈리라는 오십 리터짜리 배낭인데 아, 너무 힘들어요. 야, 야. 어, 저분이 그분인가 보다. 뭐 생장에서 그 호흡기 차고 계신 분이 계다 오셨다고 했는데 저분일 것 같아요. 부르고스 하루 더 묵어도 되긴 하는데 이제 한 팔 일 정도 더 걸어서 레온까지 가서 조금은 쉴까 합니다. 거기가 아마 중반 지점일 것 같아요. 마지막 대도시고 그 뒤로는 계속 뭐 평원만 있다고 하는데 거의 무념무상으로 걸을 것 같아요. 아, 그게 저는 또 바라는 바고, 어, 같이 오는 일행들하고는 가다 서다 만나고 앞뒤에서 부딪히고 할 것 같고요. 아, 그렇게 만나는 사람들도 재밌고 얘기하다 보면은 시간이 금방 갑니다. 근데 뒤로 갈수록 사람들이 말이 없어져요. <laughs> 예전에 같이 걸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젠 그러질 않네요. 아니면 내가 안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마을 보이면서 계속 영상 찍었는데 아직 멀었네. 한참 더 가보겠습니다.
부르고스에서 완만하게 용서의 언덕 같은 언덕을 올라서 드디어 다음 마을이 보입니다. 풍차가 있고 바람이 불긴 하는데 햇빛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날은 건조한데 바람은 선선하고 햇볕이 내리쬐니까 살갗이 피부가 건조해져서 저는 손에 피가 납니다. 손은 시커멓게 됐고요. 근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아까까지 이런 동네에서 내가 살기 싫지만 경치는 예쁘다고 했었는데 장난 아닙니다. 와, 씨. 이거 봐. 이것 때문에 왔어, 이것 때문에. 아, 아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꼭대기 위에서 좀 뛰었어요. 다리 근육이 경직되는 것 같아가지고 뛰긴 했는데 기분이 좋아서도 뛰었어요. 예, 또 내리막길에서 무릎이 좀 나갈까봐 걱정이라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야, 저기까지 가야 돼. 너무 멋있다. 대박. 아, 대박이란 단어 안 쓰고 싶은데 여긴 진짜 멋있네요. Muy bien, muy bien. 아, 같이 오시는 동행 두 분이 한 분은 좀 과식을 해서 그런지 또 몸에 불균형이 있어서 골반도 아프고 식은땀도 나고 현기증도 있다고 하시네요. 어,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오른쪽 발목이 아파서 천천히 걷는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끝까지 오십니다.
저도 사실은 생장, 수비리 이틀째부터 무릎도 나가고 온몸에 몸살 감기였는데 일주일은 버텨야 돼요. 힘들어도 끝까지 걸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뒤에 갈수록 힘들어져요. 만약에 경비가 충분하고 나는 짧게 짧게 걸으면서 가고 싶다, 아니면 동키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다, 그러신 분은 예외지만 약간 저같이 나는 끝까지 배낭을 지고 산티아고까지 갈 거야, 그리고 버스나 차는 안 쓸 거야, 그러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거 유튜브로 한번 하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긴 한데 이게 카메라로 다 담기지 않을 것 같아요. 아쉽네요. 이건 실제로 해봐야 돼요. 다른 분들 유튜브도 제가 오기 전에 보고 걷는 중에도 보고 아마 끝나고도 볼 것 같은데 처음에는 학습이 돼요. 도움을 좀 받는데 뒤로 갈수록 한 일주일 지나서부터는 잘 안 보게 되네요. 뭐 정보를 얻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 큰 감흥은 없고 약간 뜨뜻미지근해져요. 볼 시간도 좀 이상하게 없고. 그래서 산티아고 길은 실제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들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영상으로 대리만족을 할 수는 있겠지만 고생을 하지 않으면, 실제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제가 좀 느낀 건데 이 길을 걸으면서 사람들하고 얘기를 할 때 지난 직장에서 있었던 일이나 과거의 일은 되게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가끔 화를 내는데 여기서는 작은 거에도 감사하게 됩니다. 물론 뭐 다리가 아프다든가 몸이 안 좋다든가 음식이 좀 기름기가 많다든가 짜다 뭐 이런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저는 최소한 모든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뭐 알베르게가 안 좋다든가 음식이 몸에 안 맞다든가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약간 군대에서처럼 아 춥다는 얘기는 좀 했어요. <laughs> 솔직히 어, 더웠다 추웠다 일교차가 심한 부분은 있는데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몸이 안 좋고 힘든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또 얘기를 하겠지만 마음속 잠재의식 속으로는 만족하고 있어요. 최소한 한 이 길을 걷는 삼십 일 동안은 계속 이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레온까지만 가면 반만 반 정도 끝나는 거고 그 뒤에 또 이런 길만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단조로울 것 같은데 이상하게 그게 좋네요. 그리고 예전에는 길 위에 한두 사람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도 괜찮고요. 네, 다 좋습니다 그냥. 아, 이제 길이 너무 예쁜데 조금 걱정이 사람들이 저기 머물면 알베르게가 없을까봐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그래도 우리가 좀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방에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알베르게도 저기는 좀 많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십 킬로미터 더 가서 오늘 삼십 킬로미터까지 걸어서 몬타나스라는 데까지 가는 것 같은데, 하, 욕심은 가고 싶지만 동행분이 몸이 안 좋아서 아무래도 여기까지만 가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같이 가서 좋은 부분도 있고 혼자서 끝까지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걸어보고 싶은 욕심도 있습니다. 근데 언젠가 또 헤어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이 다 스쳐가더라고요. 그래도 여기 있는 동안은 그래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부정적인 생각도 버리고 말도 적게 하면서 콜라 하나에도 감사하면서 걸어보고 싶어요. 아, 너무 좋아요. 이제 물 한잔 하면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우후.